오, 사, 삼, 이, 일, 고! 자, 출발했습니다. <laughs> 핫은 맨날 느려. 저기 애가 반응이 느리니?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너구리가 역시나 먼저, 자, 부표를 돌굴러 가고 있습니다. 자, 부표 턴 하나요? 자, 부표 턴 하면서, 자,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핫은 귀가 좀 어두워요. 자, 신봉사가 아니라 귀봉사인 것 같습니다. 자, 어, 턴을 제대로 안 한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눈을 착각했나요? 자, 너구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자. 자, 키스가 먼저 들어오고요. 두 번째 주자 점프합니다. 자, 후드티를 입고 몸이 좀 무거울 수 있습니다. 자, 이 지금, 어, 견갑옷을 입은 것 같은데요. 자, 너구리 팀에서 다 나오고 있고요. 자, 두 번째 팀에서 핫팀에서 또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 오른쪽에, 어, 오른쪽에 부표를 제대로 돌아야 되는데요. 자, 부표를 지금 턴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표 턴했고요. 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역전을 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지금 첫 번째 주자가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세 번째 주자 깜딩이 들어갑니다. 자, 깜딩이가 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깜딩이 열심히 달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서 원숭이 또 뛰어들어옵니다. 아, 원숭이 아닙니다. 이번에 뭘 바뀌었네요. 빨간, 빨간 모, 빨간 머리. 자, 빨간 머리 선수 들어왔습니다. 자, 부표에서 세 번째에서 깜딩이가 부표를 턴하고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어서 빨간 머리가 이어서 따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승리를 위해서 길드의 이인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두 선수들. 자, 모든 팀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차이는 좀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답답하죠? 자, 이어서 키스팀에서 또 나왔습니다. 자, 아줌마가 지금 천천히 <laughs> 가고 있어요. 자, 이 아줌마 굉장히 느려요. 자, 아까도 그랬는데요. 자, 차이를 또 벌리실 수 있을지, 자, 물속에선 빠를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 아줌마 아까부터 계속 거, 걸어 다니던데, 자, 여유를 부릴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까 저러다가, 아, 그, 분명히 역전을 당했거든요. 자, 이어서 아줌마가 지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아줌마, 자, 이쪽에서 지금, 자, 또, 또 오고 있는데요. 자, 어, 좁아져, 거리 좁아졌어요. 자, 남자의 힘을 보여주나요? 자, 이제 물에서 또 들어왔습니다. 자, 세 번째 주자. 이어서 늑돌이 달립니다. 늑돌이. 자, 개새끼인가요? 자, 개새끼. 자, 따라갑니다. 개새끼와 인간의 대결. 자, 개새끼와 인간의 대결. 자, 아줌마 말아먹었어요. <laughs> 아, 아닙니다. 아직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아직은 모릅니다. 자, 인간이 먼저 턴했습니다. 따라서 개 주인 먼저 가고요. 그 다음 개가 따라갑니다. 자, 개가 아빠, 아, 자, 주인에게 밥 달라고 지금 열심히 따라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개 주인은 자기 목구멍만 챙기고 있습니다. 자, 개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인간, 인간 돌아왔고요. 자, 그 다음에서 또 여성입니다. 여성 선수 뛰어들었습니다. 자, 원숭이도 뛰어들었고요. 자, 거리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좁아집니다. 자, 역대 개, 이 완전한 최고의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어마어마합니다. 자, 지금 거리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성 먼저 턴하고 있고요. 이어서 바로 남성 턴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자, 누가 먼저 물에서 나오나요? 자, 물에서 먼저 나오는 선수 누굽니까?
자, 어, 아직 또 거리가 또 벌어졌습니다. 자, 여성이 또 이기고, 이기고 있습니다. 키스팀이 좀 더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남성팀 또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독수리 뛰어듭니다. 자, 독수리와 아줌마의 대결. 자, 아줌마, 어, 빨라요. 자, 아줌마 자유형. 자, 독수리 날개짓을 합니다만은 물속에서는 날개짓이 좀 약해지죠. 자, 아줌마 파마머리 어저께 파마했는데, 아, 오늘 또 물속에서 물에 젖었어요. 또, 또 미용실 또 가야 됩니다. 자, 독수리 따라갑니다. 어, 이거 뭡니까? 꼬리 좋았어요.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자, 역전됩니다. 역전됩니다. 자, 역전, 역전 상황. 자, 아줌마가 역전을 해버렸어요. 아닌가요? 자, 역전이군요. 아줌마 역전했어요. 고양이 뛰어듭니다. 자, 고양이 뛰어들었고요. 그 다음에서 또 원숭이가 뛰어들었습니다. 자, 역전됐습니다. 핫샷. 자, 핫팀이 역전하고 있습니다. 자, 아줌마의 힘이었어요. 어, 이 아줌마 어디 갑니까? 자, 이거 뭡니까? 어, 제가 돌았나요? 자, 제가 요거, 요거, 요 부분 좀 체크해 주셔야 할 것 같고요. 자, 어, 조금 안 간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잠깐만요. 저 선수 안 간 것 같은데요? 자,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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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자, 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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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스톱입니다. 스톱, 스톱. 자, 들어오세요. 자, 제가 확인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확인을, 잠깐만요. 자, 부, 부표를 안 돌았죠? 부표 안 돈 사람 나오세요. 자, 부표 안 돈 사람 나오세요. 야, 왜 이렇게 정말 끝까지 좀 깔끔하게 가자. 아, 진짜 더럽게 진짜. 부표 안 돈 사람 누구야? 부표 안 돈 사람 누굽니까? 고양이. 아까 고양이 어딨어? 부표 안 도네. 아니, 왜 부표를 안 돌아? 아, 진짜 맥 빠지게 진짜. 아, 이제 잘 나가고 있었는데 이러면 녹화하면 재미가 없잖아. 자, 레노어는 탈락입니다. 레노어 옆으로 빠지세요. 자, 지금 경기 하신 분들은 옆으로 나오시고, 경기 안 했던 분들, 나가셨던, 나가다가 들어왔던 분들 다시 쓰세요. 자, 줄 서세요. 자, 고양이 레노어인가? 빠지고 경기 안 한 분들만 앞에 쓰세요. 자, 네 명입니까? 이렇게 네 명입니까? 확실합니까? 뒤에 총 쏘고 움직여 다니고 이러면은 다 탈락시킵니다. 똑바로 서 계세요. 가만히 서 계세요. 경기 집중해주세요. 다른 분들 뜁니다. 다른 분들 뛰는 거에 집중해주세요. 자, 분명히 말합니다. 뭐 타려고 이러지도 말고 가만히 서 계세요. 경기에 집중해주세요. 자기 끝났다고 어, 딴짓 하지 마시고. 자, 똑바로 이 여기 아까 그 주변에 서 계십시오. 이분들 피해 안 가게만 좀 서 있어 주세요. 자, 자, 똑바로 좀 서주세요. 거의. 얘들아, 아, 그렇게 어렵니? 뭉쳐있는 게 그렇게 뭉쳐있는 게 그렇게 어렵니? 자, 여기 뭉쳐있어. 보트 있는데 빨간색, 빨간색 보트 있는데 뭉쳐있으라고.
자, 빨간색 보트 있는데 뭉쳐 있어요. 총 쏘지 마시고, 예, 주먹질 하지 마시고 가만히 서 계세요. 경기 안 한 분들 뛰어야 됩니다. 자, 레노어는 탈락이에요. 자, 갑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고! 자, 시작됐습니다. 아, 역시나 빨라요. 키스팀이 빠릅니다. 자, 핑크색 머리. 자, 남은 주자는 이제 이 두 명 포함해서 남은 두 명 남았습니다. 자, 부엉이와 아, 핑크돌이의 대결입니다. 핑크돌이가 먼저 돌았고요. 부엉이가 이어서 날개짓을 열심히 해봅니다. 자, 하지만은 이 넓은 태평양에서는 따라갈 힘이 부족한, 아, 이 너구리 선수가 아니군요. 부엉이 선수거든요. 자, 핑크, 바닷물을 핑크색으로 염색시킵니다. 자, 이어서 또 마지막 선수 달립니다. 자, 헬멧을 쓰고 나왔어요. 자, 헬멧과 인간의 대결. 자, 노랑머리와 히, 헬멧. 자, 헬멧이 굉장히 무거울 수 있는데, 아, 힘을 좀 보여줍니다. 자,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조금, 자, 마지막에서, 자, 마지막 주자 들어옵니다. 마지막 주자. 자, 마지막 주자 들어옵니다. 자, 마지막 주자. 자, 마지막 주자. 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헬멧의 팀, 헬멧 팀. 자, 헬멧 팀의 승리! 자, 키스팀이 승리했습니다. 자, 이것도, 자, 여러분. 자, 스톱했어요. 가만히 계세요. 자, 침착해, 침착해. 내가 아까 말했지. 너네들이 아까 어떻게 했다고. 자, 침착하세요. 자, 일단 키스팀이 이겼고요. 분명히, 어, 아까 그 반칙을 쓰신 분도 잘못은 했지만 그것도 결과입니다. 심판의 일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분이 잘못을 했지만 그 팀도 어떻게 보면 그 사람, 그 팀의 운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 사람 그 반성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얍삽하게, 어, 선 넘고, 아, 뭐냐, 제대로 가지도 않고 그랬던 분은 지극히 반성을 해주시고요. 길드원들은 존나 갈궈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그분을. 자, 일단은 키스팀이 승리를 거뒀고요. 자, 키스팀, 자, 자리해주세요. 자, 키스팀, 자, 줄 서주세요. 키스팀. 자, 키스팀 줄 서주세요. 자, 새로 초대는 지금 초대하기 너무 늦었습니다. 키스팀만 줄 서주세요. 자, 키스팀 줄 서주시고, 자, 이렇게 키스팀입니까? 자, 독수리 옆으로 가세요. 독수리. 자, 독수리 아까 옆에 쓰세요. 독수리가, 자, 기준 해주시고, 기준. 자, 그 옆으로 또 서주세요. 짝 맞춰서. 자, 여기 열 명입니까? 몇 명이에요, 이거? 키스팀 아닌 사람 나와요. 키스팀 아닌 사람 나오세요.
한 명 뭐야 이거? 열 명이잖아. 자, 키스팀 아닌 사람 나오시고 줄 서세요. 줄. 이게 뭐야 이거? 아니 한 줄 몰라? 저기요. 저기요. 아유. <laughs> 아우 답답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너네들끼리 수영을 하는 거야.
이열종대 해천무요. 군대 안 갔다 왔나?
아 진짜.
이열종대 해천무요. 이열종대.
민들기님 옆에 오른쪽에 쓰시고 나머지 분들 뒤로 가시면 돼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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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한 거지?
이열종대, 이열종대.
내가 멍청한 거지? 자.
네, 이열종대 합니다.
아줌마 출발할 때 뛰어요, 제발.
이열종대.
<laughs> 헬멧 아저씨 줄 좀 서세요. <laughs> 진짜 이열종대
뒤로 쓰시라고요, 뒤로. 두 분.
두 줄로 쓰라고. 이열종대. 야, 유치원 애들도 여러분 두 줄로 쓰세요 라고 그러면 아는데 왜 이러지? 자, 갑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아 잠깐만, 이열종대 이거 여기서 또 하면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잖아요. 너무 힘든데. 그냥 가로로 한 줄로 쭉 씁시다. 가로로 한 줄로 쭉 씁시다. 가로로 한 줄로 쭉 씁시다. 한 방에 가겠습니다. 한 방에. 단체로 가겠습니다. 단체로. 열 명, 열 명 한 방에 가겠습니다. 열 명. 자, 가로로 쓰세요. 가로로. 자.
자, 일용종대, 일용종대, 일용종대 맞으세요.
자.
일용행대, 일용행대. 일호행대, 일호행대.
자, 갑니다. 횡대로 쓰세요. 자, 준비. 야, 똑바로 서 앞에 나오지 마. 앞에 나오지 마. 나오는 애들 여기 다 보이고 있다. 시청자들이 봤을 때 앞에 나와 있다 이러면은 바로 집어낸다. 자, 준비! <laughs> 재밌겠다, 이거. 자, 갑니다. 준비! 자, 잠깐만, 잠깐만요. 두 바퀴입니다. 두 바퀴. 물에 나왔다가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걷는 느낌이 있을 때 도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물에서 수영을 하다가 어, 이제 걷네 라고 싶으면 턴을 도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원숭아 발 잘라버린다. 원숭아 죽방 돌리기 전에 뒤, 뒤로 한 발 가라. 원숭아.
원숭이, 원숭이가 누구죠? 저요?
네가 원숭이 지금 누구야? 원숭아. 그랬지? 아니, 한 다섯 번을 말해야지 알아듣네. 자, 두 박. <laughs> 아, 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진짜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 거니? 갑자기 원숭이 네가 왜 들어와?
자, 갑니다. 자, 준비해주세요. 두 바퀴입니다. 두 바퀴. 방송 delay 아닙니다. 저 스카이프로 지금 그 마이크 쓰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바퀴입니다. 물에서 나온다 싶으면 턴 도셔서 한 바퀴 더 갔다 오시면 끝입니다. 자, 준비! 오, 사, 삼, 이, 일, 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드디어 한 명을 뽑아내는, 자, 대단히 수영 경기. 자, 오른쪽 부표를 먼저 도는 선수가 누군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저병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자, 물속에서 날아다닙니다. 자, 턴 돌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선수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첫 번째 보이는 선수. 자, 이 선수가 보이고 있어요. 자, 후드티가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자, 빠른, 자, 첫 번째 레이스에서 첫 번째 바퀴를 도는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 다음에서 원숭이. 자, 턴 돌았을 때 바로, 아, 원숭이 센스. 자, 원숭이 센스예요. 자, 이거거든요. 이거거든요. 물에서 나왔다 싶으면 돌면 되는데, 굳이 깊게 들어갈 필요가 없었어요. 자, 원숭이 역시 머리가 좋습니다. 괜히 원숭이 합섭한 게 아니에요. 자, 원숭이. 자, 조직의 이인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형, 사람들 다 부표 안 돌아요.
자, <laughs> 돌고 있습니다. 자, 원숭이. 자, 원숭이 빠릅니다. 자, 원숭이 골입니다. 원숭이. 자, 원숭이가 두 번째로 <laughs> 뽑혔습니다. 자, 부표를 안 돌았다는 것은, 아, 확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정확한 확인을 좀 불가하기 때문에, 아, 양심에 맡깁니다. 만약에 부표를 제대로 안 돈 선수는 없었습니다. 아, 안 돌았다면은, 아, 그런 선수는